존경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한 나라의 미래와 생존을 지켜내는 힘, 그리고 자주국방의 상징인 대한민국의 군사력과 KUH-1 수리온 헬리콥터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대의 기계에 관한 것이 아니라 한 민족이 약함에서 강함으로 나아간 과정, 그리고 스스로를 지켜내기 위한 의지와 노력에 관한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언제나 지정학적 위기 속에 놓여 있었습니다. 북한이라는 강력한 군사적 위협, 동북아시아의 불안정한 정세, 그리고 세계 정치의 끊임없는 긴장은 한국으로 하여금 강한 군대 없이는 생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한국은 국방 산업을 빠른 속도로 발전시켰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 군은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현대식 무기 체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신 전차, 전투함, 잠수함, 미사일 시스템, 그리고 뛰어난 전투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무기를 가운데 작전에서 기동성과 융통성을 동시에 제공하는 핵심 무기가 있으니 그것이 바로 헬리콥터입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한국은 더 이상 외국의 비싼 헬리콥터에만 의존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자국의 필요에 맞는 자국의 기술로 만든 헬리콥터를 개발하기로 한 것입니다. 바로 그 결심의 산물이 KUH-1 수리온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이 주도했으며 국방과학연구소 ED와 한국항공우주연구원 KARI 이 협력했습니다. 초기 단계에서는 프랑스의 유로콥터, 현재 에어버스 헬리콥터스, 가 기술 이전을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2010년 3월 10일 역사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수리온이 첫 비행에 성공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시험 비행이 아니라 한국이 자주국방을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세상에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몇 년간의 혹독한 시험과 개발 과정을 거친 뒤 2013년 수리온은 공식적으로 한국군에 배치되었습니다. 이제 수리온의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최대 이륙 중량은 약 8,700kg입니다. 조종사 2명과 7에서 9명의 병력이 탑승할 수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280km입니다. 항속 거리는 약 525km입니다. 체공 시간은 약 2시간 정도입니다. 또한 수리온은 다양한 임무에 맞게 개량되었습니다. 병력 수송형, 의무 후송형, 탐색구조형, 해상작전형 등 여러 버전이 존재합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이 첨단 헬리콥터를 운용하는 데 드는 비용은 얼마나 될까요? 실제 수치는 군사기밀이지만 방위산업 전문가들은 수리온의 운용 비용을 시간당 약 미화 2,000에서 4,000달러로 추정합니다. 이는 한국 돈으로 약 300만 물결표 600만 원, 혹은 다른 나라 통화로 환산했을 때 상당한 규모의 비용입니다. 만약 10시간 동안 연속 운용한다면 비용은 약 2만 물결표 4만 달러 수준까지 오르게 됩니다. 이처럼 적지 않은 비용이 들지만 이는 단순한 지출이 아니라 국가의 안전을 위한 투자입니다. 한국과 같은 나라에게 국방비는 생존의 문제이자 미래를 지켜내는 보증수표와도 같습니다. 수리온은 단순한 항공기가 아니라 하나의 메시지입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은 더 이상 남에게 의존하지 않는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스스로를 지켜낼 준비가 되어 있다. 라는 메시지입니다.
전장에서 병력을 투입하고 부상자를 후송하며 긴급 상황에서 인명을 구조하는 순간마다 수리온은 한국의 의지와 자존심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수리온의 성능을 더욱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더 멀리, 더 오래 날 수 있는 개량형, 그리고 첨단 무기를 탑재할 수 있는 전투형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나아가 수출 가능성까지 모색하면서 세계 방산 시장에서 입지를 넓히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청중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수리온은 단순한 헬리콥터가 아니라 하나의 이념입니다. 그 이념은 바로 자주국방, 끊임없는 연구와 개발, 그리고 미래 세대를 위한 준비입니다. 대한민국은 이를 통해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자신감이 오늘날 한국을 강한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 연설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주국방은 가장 큰 힘입니다. 과학, 기술, 그리고 의지를 통해 어떤 나라도, 어떤 민족도 스스로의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